우리가 이제 계속해서 이제 민수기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예, 삼 장, 어, 지난주에 민수기서 삼 장에 관해서 했는데, 에, 레위, 에, 지파의 그 할 일들, 직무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레위의 세 아들이 있네요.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요. 그래서 이제 민수기서 삼 장 십칠 절에 보면 레위 아들들이 세 명이 나옵니다. 게르손, 고핫, 므라리. 그런데 이제 첫째 아들이 여기에 보니 첫째 아들이 게르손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둘째가 고핫이고 셋째가 므라리고. 어, 그런데 이제 우리 하나님이 성소의 일을 어, 제사장 아론의 그 자손들이 제사장 일을 하는데 레위 자손들이, 레위 자손들이 돕게 되어집니다. 보조의 일을 하게 되어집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제사장의 일은 일을 하는 일을 돕게 되어집니다. 예, 그리고 나서는 이제 이동을 할 때는 이 성막의 기구들, 어, 또 천막들을, 또 울타리들 걷어가지고 이동하는, 아, 이런 일이 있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이 일을 우리 하나님이 역할 분담해 주셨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게르손 자손, 고핫 자손, 므라리 자손이 해야 할 일을 이제 우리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시고, 예, 그리고 이제, 아, 레위 지파의 인구를 계수합니다. 계수할 때 일 개월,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를 다 계수하라. 예, 이렇게 우리 하나님이 명령하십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레위 지파에 속한 자들은 다 우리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 드려진 바 되고 우리 하나님을 봉사하는 성막 봉사의 일로 태어난 자들이다. 이런 이제 선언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사장에 보면 본격적으로 이제 레위 자손들이 이제 성막 봉사의 일을 하게 되어지는데 그 나이가 삼십 세부터 시작하여 오십 세까지 성막 봉사를 감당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이 약 이십 년, 이십 년 동안의 성막 봉사를 하기 위하여, 그러니까 삼십 세에서 오십 세까지 이십 년 동안의 성막 봉사를 하기 위하여 삼십 년 동안, 예, 삼십 년 동안 이제 준비를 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어, 그 성막의 일을 잘 감당하는 그런 이제 일들을 보고 듣고 실습하고 하는 이제 이런 과정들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성경에 보면 이제 지금 나이는 에, 이렇게 성막에서 봉사할 수 있는 나이는 삼십 세에서 오십 세이지만은 이십오 세부터 성막의 일을 하게 되어지는, 에, 오 년 전부터, 그리고 이십오 세부터 성막 일을 하는, 아, 그런 내용도 나타나는데, 그것은 이제 통상, 아, 수습 기간으로 약 오 년간의 수습 기간을 거쳐서 삼십 세에 본격적으로 이제, 에, 성전에 일을 하게 되어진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보니까 이제 우리 하나님의, 아, 이동의 명령이 떨어질 때 이 이제 성막의 기구들과 성막 지붕, 울타리, 기둥, 받침, 이 모든 것을 이제 가지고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동을 할 때 보면 이것, 이것을 이제 어깨에 매네요. 예, 어깨에 메어서 이렇게 운반하게, 에, 되어집니다. 예, 민수기 사 장 십오 절에 보니까 진영을 떠날 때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성소와 성소의 모든 기구 덮는 일을 마치거든 고핫 자손들이 와서 맬 것이니라. 예, 매라 그랬죠. 예, 그리고 게르손 자손들도 역시 이제 이십육 절에 보니까 뜰의 휘장과 성막과 제단 사방에 있는 뜰의 휘장문과 그 줄들과 그것에 사용하는 모든 기구를 매며, 예, 매라 그랬죠. 그리고 이제 므라리 자손들도 보니까 예, 삼십일 절에 그들이 직무를 따라 회막에서 할 모든 일 곧 맬 것은 이러하니 곧 장막의 널판들과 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이렇게 다 메어서 운반하는 이제 이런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아, 우리가 이제 예, 사무엘 상의 말씀을 읽어보면 이제, 아, 다윗과 또 다윗이 이제 언약궤를, 예, 그 예루살렘으로 운반하는 그 과정에 일 차적인 실패가 있었는데, 그때는 이제 수레에, 새 수레에 언약궤를, 어, 싣고 이렇게, 에, 소로 하여금 끌고 언약궤를 운반하려고 했는데, 에, 그런데 이제, 에, 그 언약궤가 떨어지면서 또 이렇게, 우리 하나님이 치심으로 사람들이 그 관계된 사람이 죽게 되어지고 하는 이제 재앙이 닥쳤습니다. 그런 재앙들을 자세히 생각해 보니까 어떻게 해서 이 좋은 일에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재앙을 우리에게 내리셨는가 생각해 보니까 이 언약궤를 매지 않고 메어야 되는데 제사장들이 메고 가야 되는데 수레에 싣고 갔기 때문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운, 어, 운반하지 않았기 때문에 에, 그런 재앙이 임하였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보니까 이 에, 기구들을 어, 다 어깨에 메고 이렇게 에, 운반을 하라 이렇게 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운반할 때 특징은 보니까 저도 이제 성경을 뭐 이렇게 어, 신구약 통독을 여러 번 했지만은 또 이번에 성경을 보니까 또 이렇게 새로운 내용이 나타났는데, 예, 이 성막 기구를 운반할 때 보자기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보자기를 펼쳐놓고 그 보자기가 어떤 보자기나 청색 보자기, 청색 보자기 혹은 순청색 보자기를 펼쳐놓고 그 위에 에, 이제, 어, 성물들을, 성소기구를, 어, 얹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예, 사 장 육 절에 그 위를 해달의 가죽으로 덮고 그 위에 순청색 보자기를 덮고, 예, 뭐 청색 보자기를 덮기도 하고, 어, 그 다음 펴는 것도 있는데, 예, 어, 칠 절에 진설병의 상에 청색 보자기를 펴고, 또 팔 절에 예, 홍색 보자기도, 예, 그 위에 펴네요. 홍색 보자기도 펴고, 어, 그 다음 주 구 절에 청색 보자기를 취하여 등장대와 등잔들과 불집게들과 이렇게 기름 그릇을 덮고 이렇게 나오고, 또 이제 십삼 절에 제단의 재를 버리고 그 제단 위에 자색 보자기를 펴고, 예, 보자기를, 어, 펴는, 예, 보자기를 펴기도 하고 보자기를 깔기도 하고 하는 이 장면이 이제, 예, 어, 나타나죠, 그죠? 예, 그래서, 에, 고핫 자손이, 어, 이게 성전의, 에, 기물들을, 예, 성물들을 운반할 때 보니까, 예, 청색 보자기를 깔고 혹은 덮기도 하고, 아, 이렇게 해서, 예, 이, 예, 성소의 기구들을 운반하게 되는 것이 이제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제 청색은 이제 하나님 나라에 속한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기구들이 세상 나라의 세상 사람들의 그런 이제 그릇들이 아니고 그런 기구들이 아니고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이 성전에 속한 그런 기구라는 것을 이제 색깔로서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홍색 보자기, 홍색 보자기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성소의 기구들이 예수님의 죽음과 관련성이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예, 그리고 이제 자색 보자기를 펴게 되는데, 자색은 이제 통상 고귀하다, 존귀하다를 나타내는 색깔, 색상이 이제 자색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이 자색 보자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함, 고귀함을 이제 상징해서 예표하는 그런 이제 색깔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삼 장과 사 장의 이 내용은 레위지파에 대해서 이제 맞물려 있는 그런 내용이 되어집니다. 아, 삼 장 사 절에 보면 나답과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성전에서 이렇게 여호와 앞에 섬기다가 다른 불을 예, 드림으로 그 적시로 사망하게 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 하나님, 하나님을 섬기되 우리가 임의대로 사람의 생각대로 마음대로 섬겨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성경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이 신구약 성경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터가 되고 기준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 기차가 철로를 달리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기차가 철로를 이탈하면 대형 사고요 사망입니다. 예, 신구약 성경이 바로 우리 신앙생활의 철로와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하나님의 자녀 백성들은 마음대로 이렇게 살아가는 게 아니고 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들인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성경을 읽어야 하고 성경이 무엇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가, 그것을 알기 위해서 우리는 이제 날마다 성경을 읽고 성경을 묵상하고 공부하고 상고하고 암송하고 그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예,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되 우리가 올바르게 하나님의 방법대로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내 방법대로, 내 방식대로 섬기는 게 아니고 우리가 이제 바로 섬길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민수기 삼 장 십 절에 보면 외인들은 이 성소의 성막에 가까이 할 수가 없습니다. 민수기 삼 장 십 절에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세워 제사장 직무를 행하게 하라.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외인들은 하나님의 성소의 성막에 접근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뭘 말합니까? 하나님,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성전 제사에 동참할 수 있는 자들은 하나님의 백성만이 하나님의 그 예배의 특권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아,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제 무엇보다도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이런 특권을 우리가 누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참으로 이 특권은 어마어마한 특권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무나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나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죄 씻음 받은 자만이, 성령으로 거듭난 자만이 예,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권속이 되어지고 하나님과 사귐과 교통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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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참 우리는 아, 놀라운 축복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민수기서 삼 장 십이 절에 보면 어, 레위는 하나님의 것이라 그랬습니다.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자를 대신하여 대신하게 하여 선정 레위인은 내 것이라. 그래서 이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는데 특별히 레위는 또 하나님께 속하고 또 구별하여 우리 하나님 레위인을 구별하여 택하여 하나님의 성막 봉사의 일을 하게 하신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우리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예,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 되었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예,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 모셔드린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 권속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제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것이 되었습니다.
아멘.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나는 이 땅에 있지만은 나는 이제 하늘의 시민권도 가졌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에 살고 있지만은 여러분은 하늘의 시민권을 갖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여러분은 이제 이중 국적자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땅의 국적도 있고 또 이제 하늘나라의 국적도, 천국의 국적도 여러분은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언제든지 천국 들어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예, 여러분은 아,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이 여러분을 예, 인치셨습니다. 성령으로 인치셨습니다. 내 삶이 이렇게 이 모양이니까 내가 어떻게 천국 들어갈 수 있겠느냐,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겠느냐, 자꾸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그렇게 말하는데, 하나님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씻어 너는 내 것이라, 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이렇게 선언하는 것입니다. 예, 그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의 삶이 행실이 예, 선행이 없다 하여 어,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가 보다 이렇게 예, 생각하지 마시고, 예, 오직 믿음으로 내가 하나님의 권속 자녀가 되었다, 예, 그것을 누리고 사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그래서 여러분의 자녀들이 자녀들이 있는데 부모의 마음에 흡족하게 예, 잘 효도하는 그런 자녀가 있는가 하면, 때로는 이제 자녀들이 또 사고를 치고 부모의 마음을 속, 에, 속상하게 하고 그런 일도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다고 하여 그 자녀가, 그 자녀가 에, 그 호적에서 이름이 지워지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에, 그런 원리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성막공사 삼십 세에서 오십 세, 그래서 이제 에, 삼십 세에서 오십, 오십 세는 우리 인생의 황금기입니다. 하이라이트, 가장 소중한 시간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가장 성숙되고 가장 왕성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인생의 최고의 일평생의 황금기라 할 수 있습니다.
아멘.
그 황금기 좋은 인생을 하나님의, 에, 하나님을 위해서 성막 봉사 일을 감당하고 있다는 사실 우리가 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우리가 이제 하나님을 섬기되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우리는 이제 뭐 세상 일 열심히 하고 힘 좀 남으면, 힘 좀 남으면 내가 이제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되겠다. 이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뭐 물론 이제 오늘날 이제 또 많은 성도들이 이제 저 동쪽에 해가 뜨면 직장으로 달려가잖아요. 직장으로 차를 몰고, 예, 그래서 이제 한 여덟 시 반까지, 아홉, 아홉 시까지 출근해가지고, 어, 퇴근할 때 다섯 시, 뭐 하루 여덟 시간 정도는 꼬박 직장에 매달려가지고 이렇게, 예, 예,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좀 이제 안타까운 일이라 할 수 있는데, 어, 뭐 그것도 이제 하나님의 일이라 우리가 또 볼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이제 엄밀히 따지면 세상의 일이죠. 어, 먹고 사는 그런 세상의 일인데, 그런 일, 직장 일 너무 파김치가 돼가지고 예배 시간에 돌아오면 끄벅끄벅 졸고 막 이렇게 말씀도 안 들어오고 예배는 온데간데 없고 그냥 예배에 참석했다 그것으로 만족하는 에, 교인 성도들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에, 그것은 하나님 앞에 올바른 태도가 아닙니다. 예, 예배로 나올 때는 어, 내 체력을 건강하게 하나 찬양도 기쁘게 찬양할 수 있고, 기도도 맑은 정신으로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도 잘 알아들을 수 있는 그런 건강한 좋은 컨디션으로 그래 예배당에 와서 예배를 아, 드림이 우리 하나님 앞에 합당하다는 것입니다. 또 예배 시간도 뭐 이렇게 헐레벌떡 이렇게 에, 뭐 이렇게 정시까지 오면 괜찮아요. 또 이제 막 지각을 한다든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 앞에 합당한 태도가 아닙니다. 한 최소한 이십 분 전에, 삼십 분 전에 미리 와서 또, 어, 이렇게 기도하면서 마음을 준비하여 또 예배에 참석한다면 우리 하나님 더 큰, 어, 은혜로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예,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이 성전 기구들을 사는데 보니까 청색 보자기를 깔고 또 그 위에 기물들을 얹고 그 위에 또 보자기 또 덮기도 보자기를 덮고 또 해달, 특별히 해달 가죽도 이렇게 나타나네요. 예, 해달.
예, 사 장 육 절에 보니까 예, 그 위를 해달의 가죽으로 덮고, 예, 해달이 나옵니다. 팔 절에도 홍색 보자기를 그 위에 펴고 그것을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고, 예, 해달이 나오죠. 어, 십일 절에도 보면 금제단, 어, 분향단을 말합니다. 어, 분향단 위에 청색 보자기를 펴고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고, 예, 해달이 나타나네요. 어, 십사 절에도 예, 십이 절에도 어, 청색 보자기에 싸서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어. 또 십사 절에도 보면 예, 모든 제단의 모든 기구를 두고 해달의 가죽 덮개를 어, 그 위에 덮고, 예, 해달에, 어, 해달이 왜 필요하냐? 아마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이제 비가 어, 이렇게 성전 기구를 운반할 때 비가 오면 또 이렇게 물기에 젖을 수 있으니까 아, 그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예, 예, 비에도 예, 성전 기구들이 잘 보존되게 하기 위하여, 뭐, 잘 보관하기 위하여 이제 해달의 가죽을 어, 덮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성전 기구를 운반하는데 대충 운반하는 게 아니고 아주 정성을 다하여, 아주 정성을 다하여 포장을 합니다. 이삿짐을 옮길 때도 어, 하여튼 이제 정성껏 그냥 막 옮기는 게 아니고 어, 박스, 예, 박스를 준비해 가지고 깨어지지 않고, 또 깨어질 만한 것은 또 이렇게 휴지라든가 흥금이라든가 해가지고 운반 시에 깨어지지 않도록 그리고 잘 준비하잖아요. 어, 오늘 보니까 요것들을 이제 잘 정리를 해가지고 어, 하여튼 이제, 예, 손상이 가지 않도록 이렇게 잘 운반하는, 아, 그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예, 우리도 이제, 에, 주의 일을 감당할 때 주의 일은 목사만 하는 게 아니고 또 권사만 하는 게 아니고 장로만 하는 게 아니고 집사만 하는 게 아니고 모든 성도들이 전 교인이 다 하게 되어집니다. 예, 그래서 이제 교회는 연합하여, 연합하여 교회를 세우는 것입니다. 목사님 혼자만 교회를 세우는 게 아닙니다. 예, 전 성도가 다 협력을 하고 자기가 해야 할 일들을 자기의 직분을 잘 감당하여 그렇게 교회를 세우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이런 원리들을 기억하고 우리가 이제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보면 또 이제 지체의 비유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교회는, 예, 교회의 머리는 몸의, 예, 머리는 예수님이시고 우리는 지체라. 손에 일이 있고 발에 일이 있고 또 눈에 일이 있고 입에 일이 있고 귀에 일이 있고 어, 다 이제 해야 할 일이 있듯이 에, 교회는 그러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성도가 또 주어진 그 자, 자신의 맡은 그 직분들을 달란트를 잘 활용하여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 데 귀하게 쓰여 어, 사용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제 기도하겠습니다.